어떤 노래들에서는 말이야, 의사소통 내지는 전달. 뭐를 전달? 감정적인 분위기, 특정 리듬의 느낌. 이렇게 분위기를 전달하고 느낌을 전달해. 왜냐면 그것들이 지배적이니까. 그래서 어떤 노래들은 지배적인 분위기나 지배적인 느낌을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As 두 번 붙었지? 만큼 중요하다고. 뭐만큼? 가사를 전달하는 것만큼. 노래에 따라서 가사만큼이나 중요한 게 분위기 혹은 느낌. 어떤 노래가 그런 노래에 해당하냐면 블루스 음악 같은 경우가 바로 그와 같은 종류에 해당하지. 그래서 이제 블루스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가사보다는 분위기와 느낌으로 상대방을 감동시키는 그런 음악이잖아. 분명히 차이는 있지. 장르나 전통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전달하잖아. 가사. 이 가사를 성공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성공적으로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야. 무슨 말이야? 가사를 성공적으로 전달 못해도 훌륭하게 노래를 부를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건 충분 조건은 아니야. 충분 조건이 아니라고 말되는 그것이라고 한 없어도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충분 조건이 아닐 수도 있는 그것이라고 하는 건 성공적인 가사 전달. 없어도 노래 잘 부를 수 있다. 그러니 충분 조건은 아니다. 성공적인 가사 전달. 자, 화살표 올렸니? Successful부터 시작해서 텍스트까지. 됐지? 심지어는 이런 장르 같은 경우, 어떤 장르? 예상되는 장르. 가사가 충분히 이해 가능하다고 예상되는 장르. 그러니까 가사 중심의 장르지. 오페라나 가곡 같은 게 그런 거거든. 이렇게 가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장르에서조차 훨씬 더 많은 일들이 현재 진행되고 있어. 그럼 여기서 진행되는 훨씬 더 많은 일들이라고 하는 건 가사일까? 아니야. 그러면 노래 부르기란 말이야.
그 대표적인 사례가 누구냐면 조안 서덜랜드라고 하는 호주에 사는 소프라노인데 이 아줌마가 가끔씩 비판을 받았단 말이야. 발음이 워낙 형편없어서. 발음이 형편없는 이유는 자꾸만 바꿔 자기도 모르게 모음 소리를 약간씩. 이건 분명히 단점이지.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단점이라고 하는 건 형편없는 발음을 얘기를 하는 걸 거야. 그러면 이 양반이 도대체 노래를 못 부르는 양반이냐? 그렇지 않아. 20세기 최고의 오페라 가수 중에 한 명으로 간주가 된다고. 가사가 이해 가능한 장르에서조차 더 많은 일들이 전개가 된다. 어떤 일들이 진행이 될까? 가사가 아닌 노래. 누구처럼? 바로 이 소프라노처럼. 여기서 말하는 더 많은 일들이 진행된다는 얘기는 이 소프라노처럼 가사 전달이 충분치 못해도, 가사 전달이 충분치 못해도, 가사 전달이 충분치 못해도 훌륭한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것. 훌륭한 공연을 할 수 있는 것. 이런 의미를 띠고 있다고 보고. 그럼 여기서 말하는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오는 형편없는 발음, 그지? 자, 그래서 다가 가리키는 것은 형편없는 발음. 됐니? 그렇게 해서 단점에도 불구하고 어떤 단점? 발음이 안 좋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오페라 가수 중 하나로 간주가 됐지. 최고의 오페라 가수 중 하나라고 간주가 되는 것을 막지 못했다. 최고의 오페라 가수로 간주가 되는 것을 막지 못했다는 얘기는 간주가 됐다는 얘기야. 그래서 동사 bar를 가지고 막다, 못하게 하다. 못하게 하다 일 때는 여러분들 항상 반드시 뭐 써줘야 되나, 목적어 다음에.
From ing 써주는 거 알지, 그지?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 하지 못하게 하다는 뜻으로 stop이 나올 수도 있고 prevent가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경우 하지 못하다의 개념으로 가장 유명한 건 사실은 keep이야, keep. 어쨌거나 여기서는 to부정사가 될 수 없고 from ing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문법 아니고 숙어니까 외워줄 수밖에 없는 거지. 빼먹은 거 없나? 여기 빼먹었구나. 자, 여러분들 although를 쓰든 despite 쓰든 해석은 다 똑같잖아. 비록 뭐뭐 하더라도. 다만 although는 접속사, 뒤에는 뭐 플러스 뭐의 구조? 주어 플러스 동사의 구조. despite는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명사로 나오거나 명사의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 땐 동명사, 그지? 그렇게 해서 차이라는 명사 다음에 ed가 붙었어. 문제는 이 ed를 과연 동사로 볼 거냐 말 거냐 그 얘기야. 참고삼아 동사 원형 imply라고 하는 것은 의미하다 이 뜻이야. 뭐뭐를 의미하다. 자연스럽잖아. 타동사야, 타동사. 그런데 뒤에 전치사가 붙었네? 만일 이 자리가 동사의 자리가 틀림없다면, 그래서 주동이 형성된다면, 동사는 타동사고 전치사가 붙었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목적어 없는 타동사를 쓸 때는 여러분들 능동태로 써야 돼? 수동태로 써야 돼? 수동태로 써야지. 수동태가 뭐 플러스 뭔데? be동사 플러스 pp가 수동태인데 그 be동사가 보이지 않네? 그러면 얘는 동사가 아니라 pp로 봐주고 수식관계로 들어가야 돼. 그러면 결국 여기서는 주동이 성립되는 구조가 아니라는 구조라고 보고 이거는 뭐로 봐야 되나? 전치사를 동반하는 구조로 봐야 된다는 얘기지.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자고. 아, 그게 아니다. 그러니까 노래를 잘 부르는 것하고 가사를 잘 전달하는 것하고 뭐가 더 중요한 거야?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노래만 성공적으로 잘 부르면 더 많은 걸 전달하는데 뭐보다 더 많은 걸 전달하나? 가사보다 더 많은 걸 전달한다는 얘기지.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